종이다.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거는 뭐냐? 오늘 사회자님이 읽어주신 것처럼 시편 133편에 있는 말씀처럼 어떻게 해요? Let's go. 함께 가자. 어디로 함께 가야 돼요? 천국 가는 일에 함께 가자. 어디 또 엉뚱한데 계모임 하는데 함께 가는 거 아니에요. 하나님께 함께 가자. 여러분, 난 전 세계 모든 교인들은 그리스도 안에 하나입니다. 머지않은 시간에 주님 오실 텐데 그때까지 반목과 시기와 질투 버리고 하나가 되어서, 그래서 어떻게 이 말씀을 듣고 교회가 하나 된 거예요. 마지막 16장에 로마서 읽어봐요. 한 분 한 분 이름을 불러요. 바울이 누구누구 뵈뵈에게도 문안하고 누구에게도 문안하고 다 해라는 건 뭐냐 하면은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다시 어떻게 해요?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어서 그 유명한 로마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. 우리 한영총회가 이러한 은혜와 기쁨을 누리는 복된 총회, 복된 노회, 복된 교회, 사랑하는 우리 동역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우리 하나님 아버지, 참으로 감사합니다. 오늘 이 귀한 시간을 주시고 사랑하는 귀한 동역자들이 주 안에서 함께 모여 주 앞에 찬양과 경배를 드리며 우리의 믿음의 구원의 확신을 다시 확인할 수 있는 귀한 기회 주신 것 감사합니다. 이제 각자 현장에 돌아가서 오늘 주신 이 기쁨을 가지고 주의 오실 그날까지 화합하며 최선을 다하여 주님 사랑하는 귀한 종들로 세워 주옵소서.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.
할렐루야. 하나님 은혜가 주신 줄로 믿습니다. 광고 알리는 말씀 어제 성도집 8쪽에 있었죠? 9번하고.